어, 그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네 시까지 하려고 했는데 <laughs> 근데 이제 부산팀이 그 렌트카가 네 시면 떠난다고 그래서 네 시까지 맞추려다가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제가 말씀드린 요 종말론에 대한 부분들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되죠? 성령의 사람은 이해가 될 겁니다. 무슨 말인지. 계속 악령 들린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되고 그러지. 영이 다른 것 같아요. 이 말이 이해가 안 된다는 거는 어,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구원에 관한 것입니다. 어제도 이 영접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묘합니다. 왜냐하면 어, 성경을 솔직하게 읽으면 읽을수록 구원의 확신을 뭐 내가 내 자신의 믿음을 하니까 나는 가질 수 있겠죠. 근데 과연 내가 다른 사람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가? 이거는 굉장히 question mark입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초대교회 당시는 아까 전에 우리 조성호 목사님이 주일 예배에서도 말씀하셨지만 극심한 핍박이 일어났잖아요. 극심한 핍박이 일어나는 가운데서도 예수를 그리스도라 시인하고 모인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이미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선별돼서 정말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모인 것인데 그 사람들조차도 나중에 극심한 핍박이 일어나니까, 환란이 일어나니까 배교를 하고 떠나갔단 말이죠. 그럼 왜 배교를 하고 떠나갔을까? 배교를 하고 떠난 사람들에게 과연 구원이 있을까라고 하는 게 남잖아요. 구원 받았겠습니까? 안 받았겠습니까? 환란이 일어났는데 배교를 해. 그 전에 어느 정도 측면에서는 생명을 걸고 믿은 건데, 근데 그 정도의 핍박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환란 수준으로 딱 일어나니까 배교를 하고 떠나가는 무리들이 한두 명이 아니고 많이 일어났습니다, 사실은. 그럼 그 사람들 구원을 받았을까요? 히브리서 육 장을 한번 보시죠. 히브리서 육 장에 보니까 육 장 사 절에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이게 지금 배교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 비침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봤는데도 불구하고 배교를 했단 말이죠. 이 사람들은 다시 회개케 할 수 있는 제사가 없고, 똑같은 것들이 이 히브리서는 수미상관같이 양쪽이 짝을 이루어서 이렇게 쓰여진 책인데 십 장에 또 나옵니다. 똑같은 대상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십육 절에 보니 십 장 이십육 절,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그죠? 동일한 이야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했는데 결국에 극심한 환난이 왔을 때 배교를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고 십자가에 다시 못 박고 그리스도의 그 신령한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이런 자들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겠냐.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라 이 소리죠. 말하자면 성경에서 많은 부분들은 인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부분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럼 사실은 끝까지 견뎌야 되는 거냐 그 말이 아니고 우리 믿음을 알잖아요. 끝까지 견디는 자는 누구죠? 정말 성령을 받은 사람이죠. 우리가 견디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결국에는 언제 알 수 있냐면 우리가 이제 교회를 양적으로 부흥시키고 크는데 관심을 버려야 됩니다. 진짜로 앞으로 환난과 핍박이 일어나면 사실은 그 안에 배교자들이 많이 일어나요. 물론 우리가 아무리 그렇게 선별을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해도 배교자가 일어날 수 있지만 어, 결국에는 누가 세계복음화를 하냐. 극심한 환난 핍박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을 가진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를 하십니다. 우리는 그 사람들을 빨리 세워야 돼요. 사실은. 우리 모든 모여있는 자들의 제자가 되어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환난과 핍박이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말씀 운동을 펼칠 수 있고 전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살 수 있는 그런 제자로 여러분들이 세워지지 않으면 이 가운데서도 배교할 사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사실은. 그거 하나님이 아시겠죠. 그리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만 강조하면 아, 구원 받았는데 구원을 뺏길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겠는데 구원 뺏긴 건 아니죠. 원래 안 믿는 사람이었죠. 원래 안 믿는데 그렇게 성령에 참여하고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진짜 하나님께 감사하고 눈물을 흘리고 은혜 받는 걸 다 할 수 있다니까. 신기하고 놀랍죠.
그, 그 전에 우리 있었던 뭐 다락방 단체에서 복음 우리가 전한 거 너무 좋아하고 우리가 하는 사역 너무 좋아하던 사람들도 뭐 다락방에서 좀 이렇게 하니까 등 돌리는 사람들이 나오더라고. 등을 돌린다. 그냥 아유 이렇게 하는데 내가 차마 뭐 이게 아니고 등을 돌린다니까. 나 그런 거 딱 봤을 때 와, 희한하다. 이거 다락방 안에서 핍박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냐 우리한테 뭐 돈 주는 게 있어, 뭐 주는 게 있어. 근데 정치, 경제 모든 통제권을 갖다 휘어잡고 있는 사람이 핍박을 한다면, 그렇죠? 어, 뭐 지금도 이야기들이 워낙 많으니까 우리가 힘들다고 생각을 하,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격려 전화가 온대요. 우리 조 목사님한테. 아, 너무 힘들 건데 안에서 지금 너무 이렇게 막 <laughs> 좀 나쁘게 우리를 비난을 하니까 너무 힘들 건데 목사님 하시는 게 옳은 거니까 끝까지 하세요. 목사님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막 이렇게 격려 전화가 온대요. 근데 우리는 뭐 거기 메시지도 안 듣고 무슨 일이 벌어진지도 모르고 사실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사실은. 근데 환난과 핍박이 일어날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 게 아니라 생존권이 걸린 문제들이 팍팍팍 터진데도, 아무 생존권이 안 걸렸는데도 사실은 딱 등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생존권이 걸린 일들이 진짜 터지면 과연 그렇게 하겠냔 말이지. 그러니까 그 무수한 사람들이 선별되는 시간표들이 옵니다. 그러니까 그걸 두려워하고 내가 정말로 그리스도를 믿는지를 확증하고 계속 나를 돌아봐야 된대도. 제가 이런 말 했다가 나중에 막 배교하고 이렇게 할 줄 어떻게 알아요? <laughs> 내가 이미 명단 다 가지고 있다면서. <laughs> 성전 분석도 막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 사람 뭐 이천십이 년부터 같이 했고 막 <laughs> 이것 때문에 내가 거기 있었던 것 같다 이러면서 <laughs> 그냥 두렵고 떨리는 거래도 사실은. 계속 이 바울도 내가 아직 이룬 것처럼 여기지 않고 마치 안 잡은 것처럼 쫓아간다고 이야기를 했거든. 잡았는데 이미 이미 이룬 게 이루었는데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나와 같이 빌립보서 삼 장에 너희 중에 이루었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다 나처럼 생각을 해라. 이루었다고 아직 생각하지 말고 이룬 건 다 잊어버리고 뒤로 던져버리고 안 이룬 것처럼 뛰라고 했다고. 두렵고 떨림으로 사실은 우리들이 이 신앙을 계속 고백하고 점검하고 봐야 되고요. 갱신해야 됩니다. 더 그리스도로, 더 육신을 버리고 더 나를 부정하고 그리스도 속으로 계속 날마다 새롭게 발전해야 된다니까.
어, 그래서 그 사실은 우리가 양육을 할 때에도 막 확신을 가지도록 하지는 말고, 확신을 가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리스도가 분명하게 심기도록 하는 사역이 더 포커스 돼야 된다. 그리스도가 진짜로 딱 이 선포가 되고 깊이 심기면 그 안에서 확신은 생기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근데 확신을 네가 가져야 돼. 그리스도 안 믿어지는 사람 보고 아, 확신을 가져야 돼. 이래가지고 아, 난 좀 안 믿어지는 것 같은데 그래도 구원 받았다고 확신을 가지라니까 받았어, 나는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그거 우리가 가지, 거짓말하는 게 될 수도 있다. 확신을 넣어주는 거 더 중요한 거는 그리스도를 계속 심어줘서 그리스도의 믿음이 이 사람들에게 생기도록 돕는 게 진짜 사역의 포커스가 돼야 된다. 그래서 모든 메시지의 포커스는 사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게 돼야 됩니다. 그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 아까 작년 그게 아니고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라고 성경을 준 게 아니잖아요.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말하기 위해서 아브라함 이야기가 있잖아요, 거기에. 이게 이, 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생각이 났는데, 아담, 아담이 천국에 갔습니까? 못 갔습니까? 아담이 천국에 갔어요? 못 갔어요?
갔어요.
네? 갔어요? 어디 써 있어요? 아담이 천국 갔는지 안 갔는지 안 써 있습니다, 성경에. 그렇죠? 몰라요. 갔는지 안 갔는지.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왜 아담 이야기가 나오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왜 아담 이야기가 나오죠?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걸 말해주기 위해서 아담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성경은 아담이 천국 가고 안 가고 관심이 없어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계시하기 위해서 아담 이야기를 써놨다고. 왜 우리가 그리스도가 필요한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아담 이야기가 있는 거라고. 아담 천국 가고 안 가고는 몰라, 우리는. 그렇죠? 압니까? 근데 이 이야기를 <laughs> 다섯 번, 열 번을 해도 못 알아들으시더라고, 아줌마들이. 그래도 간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여자의 후손 그 이야기 들었으니까 믿었을 건, 어, 믿었어요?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laughs> 계속 천국 갔다고. 아담보다 아담을 더 사랑해. 성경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그것을 통해 우리에게 생명 주기 위해서 기록된 겁니다. 그 관점에서 우리가 말씀 공부를 하고 그, 그, 그 핵심 포인트로 말씀 운동을 해야 된다니까. 그거 놓친 말씀 운동은 전부 저주받을 말씀 운동입니다. 사람들을 소경된 자가 소경된 자를 인도하는 거고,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갖다 망하게 만들고 천국에 못 들어가도록 만드는 말씀 운동이라니까. 모든 말씀의 포인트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 그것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만 이야기할 수 있는 교재를 우리들이 만들고 있습니다. 삼십 몇 강 우리 제목을 다 정해놨어요. 아직 이 강밖에 못 만들었는데. <laughs> 우리 오월 사역 가기 전에 <laughs> 완성을 해서 번역을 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신속하게 속히 이루어야 될 일입니다. 기도를 해주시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만 말할 수 있도록 성경을 가지고 그걸 갖다가 지금 정리를 하고 있다니까. 우리 세 명 목사님이 만나서 그 사역하는 중에 지난번 중남미에서 모여서 몇 시간을 같이 토론하고 이러면서 제목들을 일단 싹 다 정했어요. <laughs> 제목만 정해주고 나머지 나보고 하래. <laughs> 자, 두 번째는 제가 하나 더 이야기하고 싶은 건 이거 하고 마칠게요. 교회론에 대한 건데 아까 전에도 말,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지금 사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보편적인 우주적인 무형교회에 대한 개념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엉뚱한 교회론을 가지고 신앙인 것처럼 사실은 인본주의적인 육신적인 걸로 많은 성도들을 얽매놨습니다. 이건 진짜 고백을 해야 돼요. 저도 그런 사역을 했고. 왜냐하면 제가 봤을 때 이 담임 목사님 분명히 복음이 아니야. 이 사람 복음을 알았어요. 가서 예배드리기 너무 힘들어. 근데 바로 옆에 복음 전하는 교회가 있어. 가면 되는데, 가면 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을 갖다가 앉혀놓는다고, 그 교회에. 왜 앉혀놓습니까? 그래도 그 사람이 하나님 말씀 들고 있지 않냐. 말씀에서 은혜 받아라. 이러면서 앉혀놓는다니까. 이 사람의 영혼을 생각도 안 하고 무엇을 위해서요? 그 교회 목사님과 그 교회의 유지를 위해서. 맞잖아요. 아까 전에 그 개념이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육신적인 교회의 유지를 시켜주는 그 사역을 내가 했다니까. 교회의 원리스를 위해서. 저는 그거 얼마나 지금 후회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사람이 진짜 생명의 말씀을 받았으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많은 응답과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면서 성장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많은데, 목회 윤리, 교회, 육신적인 그 교회, 건물 교회, 조직 교회, 그거 유지를 시키기 위해서 이 사람을 거기다가 안돈시켜 놓는 메시지라고, 힘들하면 너 힘들어하면 안 된다 이러면서 그래도 복음으로 재해석을 해라. 그럼 하나님 은혜 주신다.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더라고요. 전부 육신이고, 성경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도 뺏긴다고 돼 있어요. 있는 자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긴다고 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자기에게 세례받던 사람들이 다 예수님한테 가서 세례받으니까 나는 망하여 하고 그는 흥하여 하리라. 예수가 누군지를 알았다면 당연한 거죠. 사실은 사역의 방향이 한 사람을 유지시켜주기 위한 사역이 아니라 한 교회 건물과 조직을 갖다가 뭐 부흥시켜주기 위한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체적인 이 우주적인 교회를 보고 사실 이 사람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하고 가장 신앙적으로 잘 성장할 수 있고 이쪽으로 사실은 카운셀링을 해줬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인간적인 것 때문에 사실은 그런 식으로 카운셀링, 이 사람의 인생을 허비하게 만들었죠. 악한 거죠. 아, 내가 너무 잘못했어. 난 이 생각을 하고 나서 지금 당세복에 있어서 막 교회에서 갈등 있는 사람들은 저는 무조건 나오라고 그럽니다. 당세복 하는 교회에 나오든, 아예 오든지 옮기든지 깃발을 들어버려라. 그 지역 살리도록. 우리 인생 길지 않다. 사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세계복음화 이룰 수 있다고 하지만 사실 우리 인생 놓고 보면 너무 짧아요. 어느 때는 비행기 타고 가다가 진짜로 이 아래에 막 수많은 빼곡한 이런 빌딩들을 보면 하, 과연 진짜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툭 들 때가 있다니까. 이렇게 넓은데 언제 저기에 누가 들어가서 이 복음을 말할까? 이런 생각이 툭툭 든데도 과연 진짜 가능한 것인가? 그러다가 현장 가서 진짜 이런 제자 세워진 거 보면 아, 가능하겠구나. 하나님 하고 계시는구나. 사실은 아까 종말론적인 신앙을 나는 막 백 퍼센트 가지고 있는 것처럼 했지만 나도 순간 흔들흔들 때가 있다니까. 아, 과연 진짜 가능한가? 대한민국도 이렇게 큰데 사실은 꼴짝이 꼴짝이 얼마나 동네가 많은지 몰라요. 저기 누가 들어가지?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짧아요, 우리 인생이. 우리 인생 짧은데 그 짧은 인생을 갖다가 은혜 받지 못하면서 억지로 은혜 찾아내서 받으라고 내가 앉혀놓는 사역을 했더라고. 이 말을 갖다가 만약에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걸 통해서 저 인간이 완전 교회를 분열시키고 조장한, 교회는 분열된 적이 없다니까. 그리스도가 머리고 온 교회가 다 그리스도의 몸인데 분열이 어떻게 돼? 안 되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분열이 안 되지. 그리스도가 머리인데. 그 교회가 머리가 아니고 그리스도가 머리인데. 그럼 복음과 세계복음에 가야 가장 유익한 곳에 적재적소에 가 있는 게 하나님 뜻 아니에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진짜로 이곳에서 아 이게 진짜 맞고 이것에 내 생을 드리고 싶은데 교회 때문에 갈등하시면 옮기시기 바랍니다. 어, 너무 적나라한 거 아닌가? 아니요, 그게 맞아요. 그래야 그 사람 살아요. 종교랑 섞여 있는 복음 말하는 데 있지 말고 완전 복음 말하고 세계복음 오라는 대로 오라니까. 그래서 온 인생을 진짜 하나님 앞에 가치 있게 사세요. 안 그러면 저도 그 단체에 있지 뭐하러 나옵니까? 거기 제일 좋은 꽃보직이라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돈 계속 나오고. <laughs> 진짜라니까요. 육신을 위해서 살지 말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온 세계의 그리스도 영광이 편만할 것을 위해서, 그것 때문에 선택하고 결정하고 판단해야지. 결국에는 다 육신이잖아요. 왜 그 결단을 못해? 육신이거든. 그리고 내가 떠나면 어떻게 생각할까? 아닙니까? <laughs> 제가 여러 명을 사실은 팀 사역을 했는데 <laughs> 욕은 강병찬 목사님이 먹고 계시더라고. <laughs> 강병찬 목사님이 다 팀 사역했다고. <laughs> 강병찬 목사님의 육체에 저의 고난을 채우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당세복 수련해 오신 거 정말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정말로 남은 인생을 육신적인 것들 기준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가치 있는 인생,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단 하루를 살아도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아 정말로 부끄럽지 않게 살았다. 장차 우리에게 줄 영광이 너무 엄청난 거라니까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죠. 물론 그렇게 백 퍼센트 우리가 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중심만큼은, 그렇죠? 아깝잖아요. 우리 남은 인생이. 그래서 여러분이 최고의 응답과 결론을 내리는 그런 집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짧은 인생 정말 그리스도 때문에, 당대 세계복음화 때문에 저희들의 전 인생이 완전 집중되어지고 온 인생을 정말로 그리스도의 영광 앞에, 그리스도께서 장차 주실 우리 기업 앞에 부끄럽지 않는 생을 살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살아있는 동안에 주님의 재림이 완성될 수 있는 그 전도운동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의 계시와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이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전도 제자들이 전 세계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닫힌 전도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